일월 십사일 리그 일 위와 이 위가 만나는 빅매치죠. 부산 비엔케이썸과 부천 하나은행의 경기. 그런데 말이죠. 좀 이상합니다. 지금 압도적인 일 위 팀한테 주어진 핸디캡이 너무 낮은데요. 오늘 데이터를 통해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요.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Super Thanks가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 자리를 빌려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네요. 자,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수수께끼입니다. 리그를 그냥 압도하고 있는 일 위 하나은행한테 고작 마이너스 이 점 오 점이라니. 이거 뭔가 함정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우리에겐 절호의 기회일까요? 지금부터 데이터 속으로 한번 직접 들어가 보시죠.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 좀 혼란스러운 핸디캡 수치가 대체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은행 지금 사 연승으로 기세가 하늘을 찌르죠? 리그 일 위입니다. 반면에 이 위 비엔케이는 최근 좀 주춤하고 있고요. 근데 바로 여기서 이상한 점이 튀어나오는 거죠. 두 팀의 역대 맞대결 전적을 보면 비엔케이가 사 승 일 패로 하나은행을 그냥 압도해왔어요. 아하, 바로 이것 때문이었네요. 이 낮은 핸디캡은요, 지금 경기력을 본 게 아니라 과거에 비엔케이가 강했다는 그 기억, 그 전적 때문에 배당사들이 잔뜩 몸을 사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과연 과거의 기록이 오늘 경기를 예측하는데 맞는 열쇠일까요? 자, 그럼 과거는 잠시 접어두고요. 지금 당장의 데이터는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최근 오 경기 지표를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오 경기의 핵심 지표인데요. 백 번 공격하면 몇 점을 넣느냐는 공격 효율, 또 백 번 수비하면 몇 점을 실점하냐는 수비 효율, 그리고 경기 템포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이 모든 면에서 하나은행이 뚜렷하게 앞서고 있는 게 보이시죠? 와, 근데 이건 정말 놀랍네요. 이 모든 걸 종합한 순수 득실 마진, 넷 알티지를 보면 격차가 어마어마합니다. 비엔케이가 겨우 영 점 사 점 앞서는 경기를 할 동안 하나은행은 무려 팔 점 사 점이나 상대를 압도했어요. 이건 뭐 현재 공수 밸런스는 비교가 안 된다는 명백한 증거라고 할 수 있죠. 네, 숫자는 명확하게 차이가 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건지 그 전술적인 이유를 한번 깊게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 골밑에서 벌어집니다. 하나은행의 진안, 양인영 선수, 이 트윈타워가 버티고 있으니까 높이랑 힘에서 비엔케이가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비엔케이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고질적인 문제인데 이 미스매치 때문에 리바운드 다 뺏기고 second chance point 내주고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결국 이런 전력 차이는 선수 한 명 한 명의 클래스에서 나오는 겁니다. 특히 이지마 사키 선수, 공수 양면에서 거의 엠브이피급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베테랑 김정은 선수가 벤치에서 딱 중심을 잡아주니까 팀이 흔들리지가 않아요. 이게 바로 지금 하나은행의 무서움입니다.
그리고 진짜 강팀은 승부처에서 드러나죠. 사 쿼터만 되면 하나은행은 딱 정해진 승리 공식이 있어요. 진안 선수를 이용해서 골밑 파고들고 상대 파울 얻어내서 자유투로 차곡차곡 점수 쌓고 이걸로 경기를 그냥 마무리 짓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모든 데이터를 합쳐서 과거 전적이라는 낡은 필터를 싹 걷어내고 진짜 승리 확률을 다시 계산해 볼 시간입니다. 저희가 진짜 확률을 계산할 때 쓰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마진 제거라는 건데요. 아주 쉽게 말해서 배당률에 껴있는 배당회사의 이익을 싹 빼고 순수하게 데이터가 말해주는 확률만 뽑아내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계산해본 하나은행의 순수 승리 확률, 무려 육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를 훌쩍 넘죠. 이건 정말 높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오늘 분석의 가장 중요한 숫자입니다. 하나은행이 그냥 이기는 걸 넘어서 이 마이너스 이 점 오 점의 핸디캡을 극복할 확률, 이것마저도 오십팔 점 오 퍼센트로 아주 높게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이긴다면 삼 점 차 이상으로 시원하게 이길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자, 이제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다 맞췄습니다. 이 모든 데이터를 근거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가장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시나리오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데이터는 하나은행의 마이너스 이 점 오 핸디캡 승리가 가장 합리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트윈타워의 높이, 팀 전체를 조율하는 이이지마 사키의 존재감, 그리고 사 연승의 무서운 기세, 이 세 가지가 핵심 근거입니다. 물론 스포츠에 백 퍼센트는 없죠. 객관적인 분석을 위해 리스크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하나은행이 리바운드 싸움에서 최소 오 개 이상은 이겨줘야 하고요. 반대로 비엔케이의 베테랑 박혜진 선수가 사 쿼터에 갑자기 클러치 모드로 돌변한다면 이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최종 결론입니다. 이번 분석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오래된 상대 전적 기록이 아니라 바로 지금, 현재의 데이터와 경기력이 승부를 예측하는 가장 정확한 나침반이라는 사실입니다. 데이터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하나은행은 과거의 상성을 극복할 힘이 충분하다고요.